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새롭게 구성한 WCC 협력위원회의 첫 번째 모임을 갖고 WCC 총회 지원과 협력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천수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WCC 총회 한국준비위원회와 미묘한 갈등을 빚어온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결국 지난 실행위원회에서는 WCC 총회 준비를 위한 교회협의회 차원의 협력위원회를 두기로 의견을 모았고 그 첫 번째 모임이 열렸습니다. 다른 일정으로 불참한 구세군 대한본영과 기독교대한 하나님의 성회 관계자를 제외한 교회협의회 소속 교단 관계자 10여 명은 위원회의 성격과 협력 범위를 논의했습니다. 우선 WCC 한국준비위원회와의 갈등보다는 협력 관계를 유지하자는 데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준비위 측과의 유기적인 소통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WCC 총회 준비 기간이 촉박한 상태에서 한국준비위원회의 조직을 바꾸기보다는 실질적인 프로그램을 교회협의회가 채워가는 방향으로 한국준비위원회와는 이른바 업무 분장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한국준비위원회로 하여금 NCC가 만든 협력위원회가 WCC 총회의 싱크탱크 역할을 할 테니까 이 기구의 역할과 그 활동을 인정하고 도와달라.
총회를 5개월 앞둔 상태에서조차 준비위원회 조직이 제대로 된 틀을 갖추지 못한 데 대해서 우려도 많았습니다.
자원봉사자를 몇 명을 내라. 이런 것 같은 거를 다 이제는 다 해가지고 배분이 돼가지고 실제로 그 자원봉사자 훈련도 다 시키고 막 이래야 될 마당에 왔는데.
이런 가운데 김영주 총무는 WCC 총회 한국준비위원회 집행위원장 복귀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김 총무는 교단장에게 드리는 목회 서신에서 에큐메니칼 신앙고백 실현이 불가능한 지금의 WCC 한국준비위원회 구조로 복귀할 수 없다고 밝히고 대신 교회협 WCC 협력위원회를 통해서 에큐메니칼 전통을 계승하는 부산총회가 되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WCC 총회 준비 성격과 방향에서 이견이 있는 만큼 준비위원회 조직 속에는 들어가지 않겠지만 WCC 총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교회협의회 차원에서 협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김영주 총무와 소속 교단 총무들은 조만간 모임을 갖고 구체적인 역할을 정한 뒤 WCC 협력위원회 2차 회의를 열 계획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